안녕하세요, 락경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하울 영상을 보다가 너무 예뻐서 스티커를 구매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게 제 하울 영상을 편집하다가 비야크래프트 스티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인스 하울을 보시면 비야크래프트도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너무 예뻐가지고 순간적으로 눈이 돌아서 제가 비야크래프트에서 18만원 조금 넘게 스티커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하울이랑 인물집 몇 개 다꾸하는 것도 해보려고요. 이건 뭐지? 이거 안 시켰는데? 어머, 이거 덤이래요. 이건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덤인가? 우와, 이거. 아니 근데 저는 생각할수록 약간 제 자신이 좀 웃기더라고요. 다른 사람 하울 영상을 보다가 구매를 한 것도 아니고 제 거 하울을 보다가 이게 또 쇼핑을 했다는 게 다른 유튜버 분들도 그러시려나? 일단 인스랑 이런 데코 스티커들을 섞어 사가지고 요거를 살짝 나눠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폭군 베누스. 와, 이거 정말 예쁘죠? 이것도 색이나 인물 모습이 살짝씩 조금씩 다른데 제가 그 중에서도 화이트 이렇게 골라가지고 넣었거든요. 제 눈에 가장 예쁜 것들만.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요거는 색이 좀 비슷한데 하나는 태극 무늬가 있고 하나는 없어요. 이거는 아마 3.1절 기념으로 나온 특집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면을 보면 솔직히 이렇게 태극기를 가슴에 얹고 있고 약간 뭔가 뭉클한 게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도 모르게 샀던 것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요거는 네이비, 요거는 스페이스. 요거는 약간 아라비안 나이트? 약간 그런 느낌의 스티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너무 이쁘죠? 이거는 산신설화래요. 이거는 왕의 영가 백호 진랑? 요렇게 두 가지 색. 역시 너무 예쁘다. 이거는 8장씩 들어있더라고요. 인물 스티커는. 근데 소분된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했고 이거는 아마 8장에 3,000원일 거예요. 요거는 하나만 샀나 보다. 황금.
얘는 정령술사래요. 블랙, 오션, 선샤인. 얘는 레일라. 이렇게 조금 조금씩 테마가 조금씩 다른데 이렇게 세 장을 들고 있는 것도 있고 안 들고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거 이라엘 미드나잇 블루, 이라엘 아크틱 블루, 이라엘 골든 베릴, 이라엘 퓨어 화이트, 이라엘 미스틱 퍼플, 헤이젤 화이트. 와, 이거 근데 빛 표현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다. 요건 네 가지 색. 백호 백작 다크 퍼플, 다크 올리브, 백호 백작 퓨어 화이트, 퓨어 레드. 이번에는 남자 캐릭터도 좀 많이 산 것 같네요. 칼림은 에메랄드 화이트. 와, 샤인 블랙. 이런 자수의 느낌이나 이렇게 장신구 가지고 있는 이런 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랙도 예쁘죠? 이거는 미카엘 블루 화이트. 인물 스티커는 요 정도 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복팩이라고 좀 두 장씩 이렇게 살 수 있더라고요. 이거는 선유지도? 이거 위아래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이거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이거는 색 있는 게 전부 다 있었는데 팩이었어요. 세트. 이렇게. 요거는 바로크 프레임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것도 색별로 전부 다 세트였고 프레임이 약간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작기는 해요. 저는 약간 조금 더 큰 걸 바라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네요. 잠깐만요. 한 번만 대볼게요. 이게 A6 정사각 다이어리거든요. 딱 맞네. A6 정사각 다이어리 딱 맞으니까 오, 괜찮다. 색도 참 예쁘다. 그래도 딱 맞아서 다행이에요. 제가 인물집 다이어리는 A6 정사각 다이어리를 샀거든요. 이거는 문나이트 그라치아 블루 퍼플, 그라치아 핑크 다이아, 그라치아 아이스 블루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샀어요. 이것도 두 장씩 들어있어요. 이거는 아카데미 등나무. 요거 하나만 담겨있을 거예요. 요거 두 장. 밀키웨이. 밀키웨이라는 게 있었나봐요. 밀키웨이 꽃이겠죠?
얘는 아카데미 L라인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것도 색별로 세트였고 이렇게 샀습니다. 얘는 12환몽곡 금성 매듭. 이게 프레임 사각형으로 둘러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이어리가 자꾸만 등장하네요. 근데 이게 왜냐면 그냥 봤을 때는 조금 작아 보여요. 세로가 살짝 모자라네 여기가. 요건 좀 아쉽네. 근데 왜 정사각 프레임인데 요겐 딱 맞지? 다이어리를 잘못 샀나? 여기 위아래는 맞는데 여기 옆에가 살짝 걸리네요. 다시. 백금, 와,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약간 성스러운 느낌 나지 않아요? 와, 이거 진짜 색 너무 예쁘다. 이렇게 파란색까지. 슈반성이라는 스티커인가봐요. 진짜 예쁘다, 예뻐. 이것도 동양풍 스티커랑 인물 스티커랑 같이 쓰려고 샀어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예쁘다. 이거 동양풍 다꾸 이거 하나 들어가면 그냥 뚝딱일 것 같은데요? 이건 조금 더 마법사 다꾸에 어울릴 만한 천체본이에요. 이거는 진짜 색 봐. 어머, 색이 무슨 일이야. 이건 진짜 색이 다 했다, 색이. 와. 이거는 문나이트 별의 서. 이것도 마법사 다꾸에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샀거든요. 제가 또 쪼란지님이나 제니빌리지 마법사 스티커가 많아서 실 스티커에도 같이 쓰면 좋지 않을까요? 와, 너무 예쁘다. 저는 꽃도 정말 좋아해서 꽃도 빼놓을 수가 없었어요. 빅로즈. 아, 꽃 진짜 예쁘다. 이거는 윈터 로즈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유리 조각 같은 느낌이 강해서 차가운 느낌이 살짝 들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도 커튼을 하나 샀는데요. 이거는 스타라이트 커튼이라고 이것도 색이 두 개씩, 아니 색이 여러 개인데 장수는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이거 한 번만 다이어리에 더 대봐도 될까요? 와, 이런 거 보면 왜 이렇게 꼭 대보고 싶지? 약간, 헉, 어머, 딱 맞아, 딱 맞아. 그래서 요렇게 반 잘라가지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 중간에 거 이렇게 가운데 딱 꽂아주고. 와, 너무 예뻐. 와, 이거는 진짜 다꾸할 때 그냥 요거 몇 개만 써줘도 세상에 다꾸 그냥 끝나겠는데? 어머, 미쳤다 진짜. 요거는 연금술서. 제가 산 인물 인스 중에 유달리 판타지적인 인물 인스가 많아가지고 소품들도 판타지적인 걸로 샀어요. 아, 이거 사은품이네. 사은품? 이것도 사은품이네. 덤, 이거 사은품, 이거 소품. 이거는 제가 산 거다. 하트로즈 핑크. 이거 내가 산 거 맞나? 이게 여기에 지금 어마어마한 목록이 들어있거든요. 아, 이거 하트로즈 핑크는 사은품인가 봐요. 제가 산 게 아니에요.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사은품이 맞아요. 사은품도 엄청 많이 주셨다. 이것도 사은품이거든요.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오, 신기하네. 이거 레터링 뭐라 그러지? 타이포 스티커도 사은품으로 주셨나봐요. 와, 이것도 3.1절 특전인가 보다. 그날의 함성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 이런 거 너무 좋다. 이것도 같은 디자인이고 이렇게 편지지예요. 이것도 옛날 그 광복 시절의 느낌이 강하네요. 이것도 똑같은 거구나. 오, 이거 완전 동양풍 느낌이 확 드는 그런 느낌이다. 이것도 똑같은 거겠죠? 이거는 5만원 이상 구매 사은품이래요. 이렇게 무궁화 분홍색, 이거는 무궁화 하얀색. 이렇게 해서 인물 인스랑 그냥 소품 인스들을 산 거를 하울을 해봤고, 아, 맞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스티커들을 제가 손으로 쳐서 우르르 쓰러졌어요. 이건 조금 이따가 정리를 할게요. 뭐지? 뭐지? 뭔지는 확인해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오. 아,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가 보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꽃, 이거 뭐라 그러지? 마테? 이 박스로 된 거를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르사주라고 되어 있긴 하거든요, 제목은. 이거는 양이 많아서 정말 오랫동안 잘 쓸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울 해봤고 제가 인물집 다이어리랑 인물집을 몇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정사각형 다이어리를 가져왔고요. 여기다 이제 인물집을 해볼 거예요. 아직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완전 새 거거든요. 사실 저번에 인물집 하울하고 바로 이제 인물집 다이어리 다꾸를 해보려고 했는데 살짝 일이 있어서 늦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인물집을 할 다른 스티커들이랑 인물 스티커를 챙겨왔고요. 우선 이걸로 이제 한번 인물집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래 위로 둘 거고 살짝 이렇게 창문 같은 걸 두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어떨까 싶은데요. 아니면 요거? 근데 요거는 안에가 은색이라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꾸며볼게요. 근데 제가 듣기로 인물집은 거의 가위질을 하는 시간이 대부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게 맞나요? 아, 여기 머리 부분이 너무 섬세해서 이걸 제가 잘 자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살짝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이렇게 붙였을 때 여기 틈이 거슬릴 것 같으니까 요거를 살짝 잘라줄게요. 제가 이런 섬세한 작업을 하려고 타오바오에서 샀던 조각칼을 들고 왔어요. 오! 오! 생각보다 조각칼이 굉장히 잘 들어요. 이거 조각칼도 나름 쓰는 사람만 잘 사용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잘라줬고 이거 위에 흰색 스티커 부분은 떼어냈고요. 뒤에 벗겨내는 부분만 남은 거거든요. 조각칼이 괜찮긴 한데 뭔가 자주 쓰던 게 아니니까 약간 손이 좀 떨리는? 덜덜 떨리는 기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그냥 이렇게 자르기 쉬운 부분은 그냥 가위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렇게 잘라줬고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짠! 이제 바로 배치를 해볼까요? 창을 여기쯤에다가 이렇게 놓고 인물을 여기 이렇게 딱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오, 딱인데? 와, 한번 잘못 붙였다가 완전 대참사가 날 뻔했어요. 막 여기저기 찢어지고 난리가 났네. 어쨌든 이렇게 인물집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줬고 뭔가 이렇게 살짝 데코 같은 게 필요해 보이는데 이 데코는 인물집을 하나 더 하고 그 다음에 데코할 만한 걸 찾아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는 여기까지만 붙이고 보류. 두 번째 인물 스티커는 요렇게 가져왔거든요. 짜잔! 요 인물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같이 꾸며줄 걸로 요거를 가져왔고요. 하나씩 이제 잘라볼게요. 칼이 절삭력이 얼마나 좋으면 자가 잘렸어요, 지금. 당황스럽네.
아이고. 이렇게 잘라줬고요. 이제 여기다가 또 마찬가지로 하나씩 붙여보겠습니다. 요거 원래 한 줄 한 줄씩 붙이는 것 같은데 요게 요렇게 한 줄, 요거 요렇게 한 줄. 근데 그렇게 붙이면 너무 짧을 것 같거든요. 저는 약간 승이 안 차는 느낌이라 저는 이거를 그냥 아예 두 줄씩 붙여버리려고요. 막 그렇게 연결이 안 되는 느낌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되는 느낌인가? 거꾸로 붙였어야 되나? 아, 그런가? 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오호라. 이것보다는 이것도 약간 반대로 붙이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오, 연결된 느낌이다. 반대로 붙이니까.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이쪽은 연결이 잘 안 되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얘는 요거를 써보려고요. 요거는 오, 이거 조각칼 은근히 진짜 편하네요. 얘는 살짝 고민, 아이고, 좀 찢어져 버렸네. 이거 세 개를 다 붙여줘 버릴까 봐요. 좋아, 그래야겠다. 그래서 얘가 가운데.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얘를 안 잘랐네. 이제 얘를 잘라주면 돼요. 이건 좀 금방 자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잘라줬으니까 이것도 하나씩 붙여주겠습니다. 좀 가운데. 이 뒤에 조명이 좀 가려지는 건 아쉽지만 이렇게 붙이고 얘도 좀 허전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완성됐는데 일단은 이 허전함을 가장 이제 많이 쓰시는 게 타이포 스티커. 이거는 요거 두 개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이거를 잘라놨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다시 자르고 얘가 요 아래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위에. 오, 좀 엄청난데? 그죠? 근데 뭔가 요게 딱 들어가니까 좀 완성된 느낌이 갑자기 확 드네요. 제가 혹시 몰라서 뭐 컨페티나 이런저런 스티커를 가져왔는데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요것만 들어가도 딱 완성된 느낌이 드는데? 이거 딱 완성된 것 같은데 이미? 요거는 요걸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이것도... 이거는 방금 건 동양포 타이포였다면 이거는 서양 타이포거든요? 여기도 좀 쓸만한 게 있으려나? 아이고야. 뭐가 낫지? 이거 이렇게 막 뜯을 때마다 이렇게 고생하는 게 맞나? 너무 고생하는데? 이거 뭐 좀 잘하는 방법 없나? 얘는 아이고 큰일 났네. 여기 아래에다가 으아, 요렇게 붙여줄게요. 아, 살짝 배합을 잘못한 기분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인물집을 처음 해본 거니까 처음 해본 거 치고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닌가? 요게 금색이나 다른 색이었으면 조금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인물집을 간단하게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진짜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오늘 인물집을 해보고 느낀 점은 좀 가위질이 대부분이고 배치나 이런 거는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것도 너무 재밌으니까 어렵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물집 두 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